이십일 대 총선에 이천오백만 명이 투표한다고 가정할 때 백이십오만 표 두 명, 백오십만 표 세 명, 삼백만 표 여섯 명, 오백만 표 아홉 명 원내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정당, 초등학교 사 학년이 임신 출산할 권리를 반대하는 정당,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들이여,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여, 평양행 열차를 타려고 촛불을 들었습니까? 김정은의 품으로 가려고 광화문에 모였나요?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세상이 진정 조선민주주의의 인민공화국 김정은의 나라입니까? 만약 아니라면 열차를 갈아타세요. 여러분이 타고 있는 열차는 평양행 열차입니다. 대한민국의 열차로 옮겨 타십시오. 지금 누구를, 어떤 정당을 찍어야 하냐고요? 사일오가 코앞입니다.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이런 거 공부 안 해도 됩니다. 어쨌든 많이 찍어주면 됩니다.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여러분이 직접 홍보하셔야 원내에 진출합니다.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정당, 초등학교 사 학년이 임신 출산할 권리를 반대하는 정당, 낙태를 반대하는 정당, 토지 공개념, 동일노동, 동일임금제, 공산사회주의에 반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정당, 기독자유통일당입니다. 카톡으로, 문자로, 전화로 직접 만나서 홍보하시라고요. 여러분이 홍보 안 하시면 오백만 표도 못 얻습니다. 여러분이 얻은 자유 공짜로 얻은 것 아닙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피땀 흘려가며 믿음으로 자유를 지켜내기에 여러분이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부끄러울 것이 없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화이팅! 제가 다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에 이천오백만 명이 투표한다고 가정할 때 백이십오만 표 두 명, 백오십만 표 세 명, 이백오십만 표 다섯 명, 삼백만 표 여섯 명, 오백만 표 아홉 명, 천만 표 이십 명이 원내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